지금부터 시작하는 이야기는 제가 오 년 전쯤 겪었던 일입니다. 그때 생각을 하면 너무 무서워서 가끔 꿈에 나타나고 악몽까지 꾸게 되었어요. 이야기 진행상 제 이름을 민수라고 할게요. 때는 육 년 전, 저는 울산에 살고 있을 때였죠. 여기가 고향은 아니었고 조선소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울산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조선소에서 나름 쇠밥을 많이 먹었고 이제는 고참 소리 들을 만한 위치까지 올라갔죠. 그렇게 일을 하던 중 작업반장님이 저를 부르시더군요. 민수야, 오늘 신입 들어오는데 네가 잘 좀 가르쳐라. 조선소는 혼자보다 이 인 일 조로 하는 일이 많아서 신입분들이 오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줘야죠. 점심시간이 돼서 식당으로 가려는데 멀리서 체격 좋은 남자분이 다가오는 겁니다. 민수 맞지? 반장이 니한테 가면 된다던데. 얼굴로만 보면 저보다 나이는 많아 보였지만 그래도 여긴 직장이고 제가 고참인데 초면부터 반말로 이야기하니 좀 황당하긴 했습니다. 그 남자분 이름은 태식이라고 부를게요. 그날이 태식이 형을 처음 본 날이었죠. 태식이 형의 모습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덩치가 좋고 얼굴이 사납게 생겨 누가 말을 걸기도 힘든 그런 모습을 풍기고 있었어요. 예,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식당으로 가시죠. 그렇게 태식이 형과 같이 점심을 먹는데 밥을 먹다 체하는 줄 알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신입이 된 기분이었어요. 오늘 처음 왔는데 잘 좀 도와도. 아, 네. 뭐 궁금한 거 없나? 음, 생각나면 물어볼게요. 점심을 먹고 잠시 쉬다 현장으로 갔습니다. 첫날이라 태식이 형은 안전교육을 받고 다른 작업자들이 일을 하는 모습만 보고 있었죠. 오후 다섯 시, 퇴근 시간이 되어 태식이 형과 현장에서 내려왔습니다.
저는 일이 끝나면 샤워장에서 씻고 옷을 갈아입고 가는데 태식이 형도 씻는다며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목욕탕을 들어가서 상의를 벗는데 태식이 형 몸을 보고는 경악했죠. 온몸에 문신이 새겨져 있었어요. 놀라서 쳐다보니까 왜? 문신 처음 보나? 그렇게 샤워를 끝마치고 집으로 가려는데 태식이 형이 절 붙잡더군요. 민수야, 오늘 첫날인데 형이랑 한잔하러 가자. 제가 술을 못... 태식이 형은 다짜고짜 절 붙잡고 눈에 보이는 식당으로 들어갔습니다. 술을 한잔하며 이야기를 나눴는데 겉모습과는 다르게 말도 잘하시고 잘 챙겨주는 좋은 형처럼 느껴졌죠. 저는 태식이 형과 이인 일조로 작업을 하게 되었고 형은 제 말을 잘 따라주며 서로 도와가며 일을 했습니다. 제가 말을 하지 않아도 작업에 필요한 걸 챙겨주더라고요. 손발이 잘 맞는다고 하죠. 태식이 형과 점점 가까워지게 되었고 같이 일을 한 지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갑자기 어느 날 태식이 형이 저에게 말하더군요. 민수야, 형이 다른 일이 있어서 그만둬야겠다. 예? 갑자기요? 처음과 다르게 서운한 감정이 들었죠. 태식이 형은 일 년을 채우고서는 퇴사했고 종종 연락한다는 말과 함께 회사를 떠났습니다. 그렇게 사건은 시작되게 되었죠. 그날도 조선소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일하는 도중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죠. 여보세요? 민수야, 형이다. 잘 지내나? 오랜만에 걸려온 태식이 형의 전화였어요. 안부차 전화한 줄 알았는데 솔깃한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민수야, 조선소 일하는 거 안 지겹나? 어, 솔직히 힘들죠. 그런데 마땅히 갈 데가 없으니까. 형이 한 달에 오백 이상 챙겨줄 테니까 일 한번 해볼래? 조선소에서 한 달 내내 일을 해도 삼백 정도인데 오백이나 준다고 하니 솔깃했습니다. 근데 형, 무슨 일 하는 거예요? 아, 별건 없고 형이 시키는 심부름 좀 하면 돼. 저는 생각해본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제 모습을 봤죠. 더러워진 작업복, 불편한 안전화, 머리에는 안전모까지. 남들은 편하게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는데 순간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에 떠오르면서 태식이 형에게 곧장 전화를 했습니다.
그 일 할게요. 그날부로 회사를 퇴사했고 형이 이야기한 사무실로 찾아가게 되었어요. 사무실 위치까지 정확히 기억이 나네요. 전북 군산 오식도동. 사무실은 간판 하나 달려있지 않았고 건물 지하에 위치하고 있었죠. 사무실로 들어가니 그 모습은 마치 피씨방처럼 보이더군요. 사람도 꽤나 북적거렸습니다. 그때 태식이 형이 가까이 오더니 민수야, 오토바이 탈 줄 알제? 조선소 다닐 때 출퇴근을 오토바이로 항상 하기 때문에 눈 감고도 탈 수준이죠. 네가 할 일은 현금 인출기 가서 돈만 뽑아주면 된다. 하시는 거였어요. 오토바이 타고 가서 돈 뽑아서 가져다 주는데 한 달 오백이라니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형이 시키는 대로 현금 인출기에서 돈을 출금해서 가져다 주었고 월급과 별개로 수고비로 오만 원씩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때 같이 일을 하던 아저씨가 말을 거시더라고요. 저기 학생 같아 보여서 한마디 하는데 이 일이 무슨 일인지 알지? 그냥 심부름 해주는 거 아닌가요? 그 아저씨가 해준 이야기는 이곳은 보이스피싱 출금소라는 거예요. 여기서 돈을 출금한 다음에 베트남 현지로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이버머니나 코인으로 바꾸어서 보내게 된다던데 사무실에 들어왔을 때 컴퓨터가 많았던 이유도 그제서야 알겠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피해자들 돈을 출금하여 가져다 준 거였죠. 정말 모르고 한 일이라 덜컥 겁이 난 민수 형에게 말했습니다. 형, 저 그만할게요. 그러자 일 년 동안 같이 일하면서 보지 못했던 민수 형의 무서운 표정을 봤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시는데 아직까지 기억이 납니다. 깜빵 가서 죽도록 맞고 살래? 아니면 나한테 지금 죽도록 맞을래? 너 지금 나가도 결국에 붙잡혀 깜빵 신세다. 그 순간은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날부터 사무실에서 숙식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도망갈까봐 싶어 그랬던 거겠죠. 오토바이를 타고 나가도 앞뒤로 감시가 붙었죠. 휴대폰도 뺏긴 상태라 신고도 못하고 전화도 안 되고 미칠 노릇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흘렀고 사무실을 이전한다고 하더군요. 합법적인 일이 아니라서 한 달 두 달 사이로 계속 위치를 옮긴다고 했죠. 컴퓨터를 옮기고 서류를 챙기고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더군요. 순간 이때다 싶었습니다. 조용하게 문을 열고 나가려던 찰나, 야, 어디가? 그 소리를 듣자마자 저는 미친 듯이 달렸고 눈앞에 보이는 편의점으로 들어가 편의점 알바생에게 급히 경찰에 신고해달라고 부탁했죠. 잠시 후 다행히 경찰차가 도착했고 지구대로 가서 제가 겪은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초범이고 거기서 있었던 일을 상세하게 설명해줬고 정말 몰랐다고 진술했으나 경찰 측에서는 가담만 하더라도 처벌 대상이며 피해액이 일억 원 정도래 결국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실형을 받고 교도소로 들어가게 되었죠. 정말 그런 쪽으로는 생각도 못했고 잘 알지 못한 제가 바보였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숨어 살고 있습니다. 며칠 전 전화가 한 통 왔는데 예전 조선소에서 같이 일하던 동생이었죠. 그런데 그 동생 하는 말을 듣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민수 형, 태식이 형이 전화 왔는데 형 어디 있냐고 계속 찾길래 뭔가 느낌이 안 좋아서 모른다고 끊었어요. 그 후로 모르는 전화는 받지 않고 있습니다. 도대체 태식이 형은 저를 왜 찾고 있을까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괴들남이었습니다.